하, 진짜 우리는 계속 왜 물속에 있어야 하는 거야? 그때 슈. 음. 안녕? 안녕? 너도 고래구나. 근데 요즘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어, 그러기나 말이야. 요즘 먹을 게 없어서 좀 그렇다니깐. 일단은 일단 찾아보자고. 난 그럼 먼저 갈게. 바빠서 말이야. 그러면은 난 먼저 가도록 할게. 안녕. 응, 그래, 안녕. 음, 나는 뭐하지? 아, 그냥 한가롭게 있어야겠다. 어떻게 할까나. 음, 아무튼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이불을 턱 덮는데
육지에서는, 항구에선.
이, 네가 해야 할 게 있잖아. 이 닦고 세수하라 카이.
아, 나는, 나는 여기 살고 있는 평범한 햄버거. 요즘 물고기도 안 잡힌다는데. 진짜 물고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왜 물고기가 안 잡히는 거야? 아, 맞다. 우리 집에 잠수복이 있고 산소 마스크도 있는데. 한번 잠수해서 물고기를 잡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좋아. 한번은 가보겠어. 어, 빨리 가야지. 아, 여기 이제 바닷속인데요. 음, 여기 근처에 물고기가 많다고 그랬는데. 음, 고래들도 많을 거고. 지금은 고래도 잡는 거 합법이니까 한 번, 한 마리만 잡아서 금지됐을 때 먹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어, 어, 일단은 얘가 좀 지나가야 해. 어, 어, 근데 풍경이 참 예쁘네. 어, 아니, 고래 아닌가? 아싸. 아, 어, 힘이 세다. 어, 어, 빨리 물속으로. 바깥에서. 아, 진, 진짜 무겁다. 어, 어. 음, 일단은 좀 한 마리는 잡았으니까 이제 고, 구이를 만들자. 이제 집으로 가야겠다. 쭉쭉쭉쭉. 쭉쭉쭉쭉. 아, 여기 가스레인지 위에 해서 어, 어, 맛있게 구워져라. 음, 맛있게 구워져라. 맛있게 구워져라. 맛있게 구워져라. 맛있게 구워져라. 맛있게 구워져라. 어, 드디어 다 구워졌다. 어, 이제 먹어볼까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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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쩝쩝. 오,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네. 그래도 금지되면 안 먹어야지. 만약에 죽은 얘로 만든 고기가 있다면 먹겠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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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정말 꿀맛이야. 그래도 금지됐을 때 살아있는 고래고기를 잡아서 먹는 건 안 됩니다. 끝!